2023 고2 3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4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최근 모의 파이널 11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태양계 형성 과정에 대한 학생들의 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태양계 형성 과정입니다. 아마 성운설 물어보는 거겠죠, 그죠? 갑니다. 자, 가 단계에서 학생입니다. 성운이 수축하면서 성운 중심의 온도가 높아져. 그렇죠. 중력 수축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그죠? 맞고요. 그다음에 B. 나 단계에서 원시태양은 태양계 원반의 중심부. 원반이 아니고 원반의 중심부. 그죠? 원반 쪽은 나중에 이제 행성 같은 것들 만들어지겠죠. 그죠? 맞네요. 중심부의 태양. 됐죠? 그 다음 다단계에서 형성된 미행성체들이 충돌을 거쳐서 원시행성. 그렇죠? 그렇죠? 똑똑한 학생들입니다. 그죠? 정확히 다 맞았죠. 그죠? 2023 고2 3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4번 문제 선생님 교재 최근 모의 파이널 11번 문제의 정답은 학생 ABC가 다 맞습니다. 정답은 5번이 맞습니다.